안녕하세요. 별자리 읽어주는 색채심리사 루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하고 벌써 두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저에게도 좋은 기운이 깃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별자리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물의 별자리인 캔서 게자리, 스콜피오 전갈자리, 파이시스 물고기 자리의 삼월 운세입니다. 전반적인 흐름을 캐치하시고 조심할 부분은 없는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별자리 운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 블로그에 포스팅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캔서 게자리 삼월 운세입니다. 그동안 다른 사람들 뒷바라지 하느라 정작 본인에게 신경 쓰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울렛이나 백화점에서 쇼핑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으러 가고 콘서트나 전시회 등 문화생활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태양과 토성이 달을 치고 있으니 부모님이나 남편 또는 와이프, 실권을 쥐고 있거나 나이 많은 사람에게서 제재를 받게 됩니다. 용돈이나 생활비를 당분간 줄이겠다고 으름장을 놓으니 화가 나서 말다툼을 심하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 상처 주는 말이 오가고 물건을 깨뜨리는 등 격한 감정을 드러냅니다. 자존심과 인격을 무시당했다는 생각에 몸도 으슬으슬 아파옵니다. 그렇지만 폭풍과 같은 시간이 지나고 감정을 차분히 가라앉히기 시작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 성당이나 교회, 사찰을 찾기도 하겠습니다. 물소리를 들으며 명상을 배워보기도 하고 심리나 종교와 관련된 아카데미에서 강의를 듣기도 하겠습니다. 다음은 스콜피오 전갈자리 삼월 운세입니다. 삼월 육일 화성과 금성이 Aquarius 물병자리로 입궁합니다. 화성과 금성의 파틸 conjunction은 지난 이월 십삼일부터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하우스는 형제의 집으로 자매나 형제가 급하게 결혼 준비하느라 덩달아 본인도 바빴을 겁니다. 또 정보와 커뮤니케이션의 집이기도 하니 강사나 컨설턴트 직종에 계신다면 당신의 언변과 조언을 듣기 위해 많은 사람들에게서 호출을 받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Scorpio에게 있어 Aquarius 물병자리는 사하우스 가정의 집입니다. 부모님께 자신의 이성 친구를 소개하는 자리가 마련됩니다. 집이든 식당이든 조촐하게 만남을 가지겠습니다. 화성과 금성의 conjunction은 전반적으로 이성관계로 보지만 그게 아니라면 규모는 작지만 스스로의 힘으로 공방이나 사무실 등을 마련하는 기운입니다. 꿈과 목표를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설계해 마침내 자신만의 공간을 가지게 됩니다. 비록 수익은 적지만 일에 몰두할 수 있어 신이 납니다. 또 화성이 Aquarius로 입궁하면 확장보다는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다시 말해 선택과 집중의 시기입니다. 고객에게 외면받는 것들은 과감하게 정리하고 인기 있는 것을 더욱 개량하려고 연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Pisces 물고기 자리의 삼월 운세입니다. Pisces 여러분, 당신은 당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아니라고요? 목성이 지난 십이월 이십구일 Pisces 물고기 자리에 입궁했고 또 현재 태양이 물고기 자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태양과 목성은 임금과 귀족의 별로 가장 고귀하고 우아하고 선택받은 자들입니다. 권력을 쥔 사람에게서 이쁨을 받고 칭찬을 듣게 됩니다. 당신이 일군 공적은 박수갈채로 되돌아옵니다. 인사평가를 좋게 받을 수 있고 좋은 소문이 나니 힘이 납니다. 그러나 가슴 한구석이 공허하고 외로움이 가끔 찾아와 미간을 찡그리게 됩니다. 금성 역행이 끝났지만 아직 그 여파를 느끼고 있는 마음 여린 물고기 자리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이월 십삼일부터 금성 옆에 화성이 바짝 붙어 이동하는데 이는 썸을 타게 된다는 시그널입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넌지시 물어보세요. 혹시 무슨 오티티를 자주 이용하냐고요. 삼월 육일 화성과 금성이 Aquarius 물병자리에 입궁하는데 북적이고 소란스러운 장소는 싫어합니다. 대신 안정적이고 바깥과 확연히 구분되어 사생활이 보호되는 곳을 선호합니다. 그런 곳에서 재미있는 드라마나 영화, 웹툰을 함께 보며 애정 수치를 높여봅시다. 별자리에 대해 더 알고 싶으세요? 검색창에 루미의 별자리를 입력하고 제 블로그에 놀러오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풍요롭게 보내시기 바랍니다.